노승희 선수, 자, 페어웨이 왼쪽으로 티샷이 왔습니다. 긴 클럽 선택을 했는데
네. 살짝 우측으로 밀리면서 러프에 잡혔습니다.
노승희의 세 번째 샷. 네, 좀 파펫 신경이 쓰이겠습니다. 노승희는 파펫.
자, 첫 홀부터 한타를 잃겠습니다. 지금 어느새 세타 차내 선수들은 여섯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노승희. 네.
네, 좋습니다. 네, 나이스 버디.
노승희. 네. 잃었던 타수를 만회했습니다. 노승희 좋습니다.
네,
어우, 어려운 홀에서 버디를 기록하네요.
두 자릿수 언더파에 진입합니다. 와, 정말 leaderboard 빽빽하네요.
네. 십 번 홀의 노승희.
구십구 미터.
네, 오늘 핀이 굉장히 뒤에 있죠?
오, <laughs>
와, <laughs> 정확했습니다.
태핑 거리.
네, 노승희가 이제 두 타 줄이게 됐고요. 공동 사 위로 올라옵니다. 노승희 구 번 아이언. 네, 좋습니다.
네. 거리 좋았습니다.
노승희. 자, 이 퍼트가 들어가면서 노승희 또 선두와 한타 차가 돼요.
네. 공동 삼 위.
아직 노승희 선수도 기회가 있죠.
네, 좋습니다.
네.
핀 하이.
어, 들어가면 공동 선두.
네.
노승희까지 선두가 되네요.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와, 올해 생애 첫 승을 차지하고 이제 두 번째 우승. 공동 선두로 올라온 노승희의 십오 번 홀. 그린 쪽을 보고 있어요. 오, 자, one on 시도를 했었는데 그 앞에 벙커 쪽에 떨어졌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노승희 두 번째 샷입니다.
오.
어, 빠져나오지 못했어요.
네, 탈출은 했습니다만, 네.
아, 여기 있군요. 네. 러프에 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노승희는 세 번째 샷.
네, 일단 노승희 선수는 파세이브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좋아요.
오, chip-in 버디!
노승희 들어갑니다. 와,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와, 자, 위기에서 버디를 만들어냅니다.
이게 버디가 되네요. 소름 돋으셨죠?
어, 네.
<laughs> 노승희 선수 단독 일 위로 올라온 상황에서 파쓰리 십육 번 홀입니다.
어, 피니치는 앞편 왼쪽. 오, 네, 또 한 차례 위기 상황인데요.
오, 선두로 오르자마자 네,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선두 노승희 선수의 이 샷 지켜봐야겠어요.
거의 키 높이의 그린 앞턱이 있는데요. 조금 길었습니다.
음, 네. 중요한 파펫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노승희는 또 파퍼트 남아있어요.
음. 네. 아, 다시 공동선두 다섯 명의 선수들이 십삼 언더파에 있습니다.
아하, 이렇게 놓치네요. 와, 네. 선두 스코어는 다시 십삼 언더파가 됩니다.
이렇게 다섯 명이 현재 공동 선두인 가운데 노승희 선수는 십칠 번 홀입니다. 이 홀도 좀 잘 지나가야겠는데요.
네, 어려운 홀이죠.
예.
가장 어렵게 플레이되고 있고 삼백팔십오 미터. 더군다나 오늘 이 홀에서는 우측에서 맞바람이 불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어렵게 플레이되고 있습니다. 네. 페어웨이.
노승희는 두 번째 샷인데요. 백칠십 미터가 남아있습니다.
네.
음. 네, 좀 짧게 올라갔고요.
네, 이십칠 번 홀은 팔 호만 넘어가도 됩니다.
자, 오늘 십칠 번 홀은 버디를 기록한 선수 손에 꼽을 만큼 어려운 홀인데요. 노승희 선수가 먼 거리 버디를 시도합니다.
지금 leaderboard 상단 부분에서는 십칠 번 홀에 버디가 기록된 적은 단 한 차례밖에 없었습니다.
네. 이가영 선수만 오늘 기록을 했고요.
네.
노승희.
어, 짧은데요.
오, 이거 또 신경 쓰이게 남았어요.
결정적인 중요한 파퍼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훅라인 퍼트인데요.
어, 들어갑니다.
오, 터치 퍼트.
네. 공동선두 유지하는 노승희.
<laughs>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노승희 선수입니다.
아, 한숨. 네. <laughs> 공동선두 노승희. 타수를 줄이고 끝내면 우승에 아주 가까워지죠. 마지막 홀입니다.
지금 동타가 많기 때문에 노승희 선수는 이 마지막 홀에서 버디로 끝내야 됩니다.
음. 네.
노승희 선수도 마지막 홀 버디를 노려야 하는 상황인데요. 먼저 두 번째 샷. 네. 페어웨이 오른쪽. 오후에 지금 바람 때문에 선수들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뒷바람 때문에 웨지를 친다 하더라도 한 사, 오 미터 정도는 릴리즈가 되고 있거든요.
네. 음,
핀보다는 살짝 짧게 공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백일 미터 세 번째 샷. 자, 노승희 좋아요.
좋아요. 핀 하이.
와.
아, 이렇게 되면 챔피언 퍼트가 될 수 있겠어요.
<laughs> 오, 박수를 보내주는 공동 선두들.
클러치 샷이었습니다.
노승희 선수의 퍼트가 남아있습니다.
결정적인 퍼트예요.
한국 여자 오픈에서 데뷔 오 년 만에 생애 첫 승을 차지한 노승희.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핀을 꽂고 퍼트를 하는 것도 좋은데 노승희 선수는 깃대를 꽂고 퍼트하는 것을 선호하더라고요. 그래서 깃대가 좀 덜 흔들리게 지금 캐디가 핀을 좀 다시 좀 자리를 잡는 모습이었습니다.
버디 펫. 네, 자, 노승희 선수가 단독 일 위로 마무리합니다.
네. 아, 노승희 선수의 정말 강한 멘탈이 돋보였던 이 최종 라운드, 그리고 이 후반 나인 홀들이 아니었나 싶어요.
네.
특히 이 십칠 번 홀의 클러치 퍼트, 파세이브는 정말 멋졌고요.
와. 오늘 후반에 엄청난 장면이 많았습니다.
네.
십오 번 홀도 칩인 버디도 한국 여자 오픈에 이어서 시즌 두 번째 우승까지 차지하게 된 노승희. 한국 여자 오픈 때도 정말 대단한 마지막 날이었는데요.
파이널 라운드까지 최선을 다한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멋진 샷을 많이 보여주면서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노승희 프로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노승희 프로를
데뷔 오 년 만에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한 명의 시즌 다승자가 탄생했습니다.
네, 올 시즌 다승 경쟁, 와, 정말 치열합니다.
<laughs> 네.
지금 삼 승이 네 명인데 노승희 선수가 이 승 차지하면서 다승 경쟁 구도에 뛰어들게 됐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갤러리 여러분께서는 시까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즌 스물세 번째 대회 우승의 주인공은 이렇게 노승희 선수가 됐습니다.